자, 오늘도 포탈 브릿지 한번 신나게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현재 시각 2018년 10월 25일 오후 8시 40분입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고고! 평일에 하는 녹화도 오랜만이네요. 오케이. 자, 20일 왔다 갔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여기서 해서 여기서 나오고 다시 이쪽으로 들어간다. 일단 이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일단 이쪽을 앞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야, 이걸 살짝 위쪽으로 하면 돼. 있고 여기서 살짝 위쪽으로 점프가 가능하잖아. What? 아, 여기서 그럼 여기서 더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이렇게 하고요. 다리를 다 이어주자. 이제 이렇게 했으면은 지지대 건설을 해야 되죠. 삼각형으로 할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구조니까 이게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안전한 구조죠. 오케이. 여기도 삼각형. 여기는 어느 정도 버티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여기는 따로 케이블로 묶어야 돼. 묶을 게 없다, 미안한데. 이렇게 한번 해보죠. 안전하게. 또 안전. 자, 역시 안전하게 통과를 합니다. 다음. <clears throat> 자, 이번엔 뭘까요? 여기서 이렇게 날아간다는 것 같은데 여기 닿으면 안 되잖아. 아, 여기 차는 다 된댔지. 이건 여기서 이렇게 날아가고 여기서 이렇게? 아, 여기서 튀어라는 거였구나. 해보자. 그럼 어느 정도 앞으로 날아가야 돼. 그럼 이쯤 날아가 보자. 당기고 앞으로. 이게 아닌데 지우고 이렇게 하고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잖아 여기. 그 다음에 그러면은 해봐. 아예 빨라지는 거였지. 튀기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이렇게 옮겨야지. 이거 여기 지우고, 아, 전부 다 초기화다. 일단 여기로 이렇게 넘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속력을 받고 이렇게 직각으로 내려온다, 이렇게 내려온다는 소리잖아. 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쫙 내려온다는 소리잖아. 그러면은 좀 더 이렇게 해도 돼. 세 개를 도로로 깔아버리면은 여기서 이렇게 첫 번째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안 돼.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하면은 이걸 지우고 날아가면 가능해. 아예 확대, 확대. 한 다음에, 아, 이게 고정이 안 되네. 그럼 이렇게.
짧네. 안다. 이렇게 하면은 응용해보자. 위에 살짝 걸렸어. 여기 좀 내려. 킥하고 걸렸어 방금. 간 다음에 착지. 아씨. 오케이. 붕. 과연. 아, 여기서부터 뭔가 막혔어. 여기까지 안 날라가, 추진력이. 여기 받침대 같은 거 만들까? 아, 여기 위를 못 넘어가는구나. 와, 속도를 엄청 높여야 된다는 소리야. 봐봐, 한번. 출발한 다음에 내려와서 술 받고 날아간다. 이 바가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감속해야 돼, 감속. 한 칸 좀 더 위로. 감속, 이거 너무 빨라. 감속시켜야 돼. 한 다음에 해서 감속 받고, 그렇지. 감속을 해야 돼. 감속시켜야 돼, 이거. 너무 빠르면 안 돼, 이거. 나선.
The Enrichment Center is committed to the well-being of all participants. To proceed with the next test, please twirl your beanie propeller while balancing on one leg.
프로펠러요? 나 못 들었냐? 아, 왜 이래 복잡하게 놨냐? 보자. 포탈 없냐? 포탈이 없어? 간단한 거 아냐 그럼? 아, 아니네.
생각해보자. 여기서 차가 바로 떨어져. 여기로 떨어진다? 그럼 이게 바로 세워지겠지. 어? 운행해봐 바로. 그러면 두 개가 가는 거잖아. 그렇다면 얘는 위쪽으로 와야 돼. 아니, 두 개로 한다 치면 위쪽으로 하고, 하나는 위쪽으로 와서 이 버튼을 누르잖아. 어차피 우리는 하나만 할 거니까 이렇게 해도 되잖아. 그럼 응, 하나만 할 거야. 이런 느낌인가? 오케이. 여러 개 하려면 좀 문제가 많아. 우리는 일단 이거 하나만 하는 게 주목적이니까. 안 이어졌어. 이렇게 운행하면 돼. 하나 내려가고 올라오고. 뭐 이번에 이거 다 넘겨야 돼? 좀 골치 아파지는데. 그럼 방법이 이거 여기 밑에도 하나 만들면 돼. 이거 실험 프로젝트 이름이 나선이잖아. 위아래로 간다는 소리지. 살짝 위쪽으로 뻗으면 돼 여기서. 자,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자, 운행해볼까? 시작하자마자 조금씩 내려간다는 걸 우리는 염두를 안 했어. 시작하자마자 조금 내려간다는 걸 염두를 안 했네. 아, 실험도 안 했다. 맞다. 아, 까먹었네.
케이블로 묶어야지. 뭐 어쩔 수 있나. 왜 안 돼요? 두 개는 없어도 되잖아. 이것 때문에 걸리는 거임? 레알이네. 아슬아슬하긴 한데 괜찮아. 다음 여기는 여기다 이거를 안 했어. 아, 이게 아니라 더 떼야 됐는데 까먹었다. 더 떼고 케이블로 몇 개를 좀 묶자. 많이 흔들리긴 한데 시험 고고. 14개 모두 통과해야 돼. 그러면 이거를 좀 느리게 가야 돼. 느리게 가려면은 될 수 있는 감속시켜야지. 감속시켜, 감속. 좀 더 감속시켜. 감속 가능해. 조금 더 감속시켜. 조금 더 감속시켜. 가능하다, 가능해. 조금 더 감속시켜. 감속을 조금만 더해. 조금 더 감속시켜. 조금 더. 감속 조금만 더 시켜. 감속 더 시켜. <clears throat> 감속 더 시킬 수 있는 방법. 차 이거 스치면서 지나갈 거 아니야.
얘 둘이 좀 위험하다. 해봐. 감속이다. 방 맞죠? 감속입니다, 여러분들. 카트 열심히 하면 여러분들도 감속을 <laughs> 여기서 진행할 수 있어요. 믿음직스러운 동료?
The weighted companion cube can also be used as a portal.
포탑의 공격을 막을 거? 뭔지 알겠다. 아, 그래서 이렇게 있고, 일단 여기서 우리가 이쪽 아래로 빠져야 된단 말이야. 계산해. 떨어질 위치를 계산해서 두 개를 없어. 떨어질 위치까지 다 계산, 전부 계산한 다음에 살짝 올린 다음 그 다음 삼각형이다. 서로에 대한 믿음이 제일 중요하다, 제군들. <clears throat> 좆됐다. 개무거운데 이거. Y자 모양 구조물을 설치해. 한번 하나라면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Dispensing product. I don't hate you.
나이스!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양방향 통행. 뭐?
이쪽으로 하라고? 간단한 거 아니야? 한 바퀴 돌리면 되는 거잖아. 한 바퀴 돌리면 되는 거잖아, 이거. 한 바퀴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간단하잖아. 그러니까 한 바퀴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좀 원만하게 해보자. 이게 아니다. 그럼 아예 한 바퀴 돌려. 거꾸라진다. 아니야. 바이킹 같은 거 생각하자. 어, 그래! 아, 이게 아니지구나. <laughs> 이거다, 받침대야. 아니, 씨발. 내려오자마자 걸릴 줄은 뭐 상상도 못해. 뭐야, 이 씨발, 이거. 코 개길다. 여기서 이제 한 바퀴 돌고, 왜 저쪽 위로 못 올라가는 거지? 어, 아까 올라갔잖아. 왜 못 올라가, 지금? 조금 더 내려볼까? 뭐가 문제 도대체? 여기가 문제였어.
가자. 아, 일부러 이거를 좀 더 부수어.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그렇지, 그렇지. 아니, 병신. 애초에 여기 벽이 있었구나. 이걸 하려면은 이 버튼을 눌러야 되는 줄. 아, 그럼 여기서 여기로 들어가면은 이쪽으로 나오잖아. 해보자. 여기서 이쪽으로 다시 올라가. 여기까지는 간단하잖아. 여기까지는 엄청 간단하죠. 일단 길만 설치하려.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내려오는 도중에 이쪽 길로 다시 들어가잖아. 하? 끝 아니야? 됐다. 여기는 삼각형 세우면 어쩔 수 있나. Nice. 오케이, nice 하죠.
For the first time, a completely free-hanging bridge construction is required. We are now required to provide this inspirational quote. Uninitialized database. Likewise, there is no shame in researching effective construction methods in the Library of Best Practices.
완벽한 공중 건축 양식. 현수교 파트.
보자, 우리가 이쪽으로 내려. 저기요. 공중에서 막아야 돼, 이걸. 다행히도 맨 위에 매달려 있는 게 있네. 쉽잖아, 이거. 제가 그래도 왕년에 꿈이 건축학자였기 때문에. 아니, 씨발. 이 정도면 뭐 할 수 있. 막혔어? 이런 미친. 아, 야. 두 개 삭제하고. 아, 삭제하면 안 되겠네. 연결할 수 있는 거 연결해, 일단. 이러면은 두 개 떨어져. 이쪽 건. 가자, 구독하러! 짠!